오랫동안 식당 주방에서 일을 하다가 올 일월 작지만 늘 꿈꾸던 식당을 개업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인지 참 많은 분들이 관심과 격려를 보내주었습니다. 그러나 점점 강화되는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개업 육 개월 만에 위기를 맞게 되었죠. 이를 핑계로 멀어졌던 교회였지만 모태 신앙으로 자란 저는 다시 교회를 찾게 되었습니다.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 영혼의 목마름으로 교회를 찾던 중에 한 권사님의 인도로 하남교회를 오게 된 것입니다. 성전 안으로 첫 발을 내디는 순간부터 봉사하시는 분들이 친절한 인도하심에 마음이 움직였습니다. 그렇게 찾게 된 예배의 자리에서 흘린 눈물은 회개의 눈물이었으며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. 곧간 인생인가 헛간 인생인가 첫 설교 말씀은 저만을 위한 하나님의 음성이었습니다. 다음 주일에는 또 어떤 말씀을 주실까 설레는 마음으로 아내와 함께 교회를 등록하고 지금까지 꿀보다 더 단 말씀을 매주 듣고 있답니다. 사회적 거리두기가 언제 끝이 날지 알 수 없지만 하루하루 식당 문을 열며 감사할 수 있어 너무 행복합니다. 매주 주신 말씀 토대로 이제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향기가 흘러나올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답니다. 오늘 주일은 오랜만에 온 가족이 함께 설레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오게 되었습니다. 다시 황금빛 인생을 꿈꾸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.